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고 싶은가요? 똑똑한 사람, 따뜻한 사람, 힘 있는 사람, 멋있는 사람, 예쁜 사람, 지혜로운 사람 등등 사람을 한가지 형용사로 표현한다는 게 사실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구분한다면 말이죠. 저는 그 중에서 하나만 뽑아보라고 한다면 아름다운 사람을 뽑아보겠어요. 십오 세기 석가모니의 일대기를 기술한 석보상절에는 당시의 수행자들이 아름답다를 아답다라고 표현했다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아름답다, 아답다, 나답다 라는 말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사실 말이라는 것은 시대적 배경이나 개인의 상황에 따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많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전체적인 맥락을 잘 파악해야 하죠. 처음에 저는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말의 뜻을 그저 외모가 훌륭하거나 분위기가 좋은 사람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요. 아름다운 사람이 나다운 사람이라는 말의 뜻을 듣고는 금세 아름답다라는 말에 폭 빠져버렸답니다. 아름다운 사람이 곧 나다운 사람이라는 말에는 큰 울림과 힘이 있습니다. 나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알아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도 나를 탐구합니다. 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내가 왜 이러는지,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야 나다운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나답게 살기보다는 엄마답게, 아빠답게, 어른답게, 아이답게, 자식답게, 한국인답게, 여자답게, 남자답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정작 나다움이 뭔지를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지 모르면서 살기에 점점 나 자신과 멀어집니다. 나 자신과 멀어진다는 것은 내 안의 사랑과 분리된다는 것이고 그 신호가 바로 불안, 두려움, 우울, 분노, 무기력, 외로움, 서러움 등등으로 나타난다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서 올라오는 모든 감정들은 바로 내가 내 자신과 분리되고 있다는 신호인 거죠.
나를 알아가고 나와 소통하면서 몸과 마음의 조화와 균형을 찾는 것이 건강한 삶이고 그게 바로 아름다운 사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 모인 하모니 여러분들은 모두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아름다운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생각은 바라보고 마음은 풀어주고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